굴삭기를 몰고 가게에 들이닥쳐 ATM 기계를 통째로 훔쳐가려던 대담한 강도들의 모습이 SNS에 공유돼 화제입니다. 6일 새벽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한 가게 CCTV 영상을 보면 손님이 없는 사이 여유롭게 휴대폰을 들여다보던 직원이 갑자기 혼비백산해 몸을 피합니다. 순간 직원이 앉아있던 자리 앞 방탄유리가 와장창 깨지며 굴삭기가 밀고 들어와 가게 안에 ATM기를 덮쳐서 쓰러뜨렸습니다. 얼굴을 철저히 가린 강도들은 가게로 들어와 부서진 ATM기 금고에 쇠사슬을 연결해 운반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생각 못한 변수가 발생했습니다. 쇠사슬이 짧아 연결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가게 주인에 따르면 강도들이 난감해하는 와중에 사이렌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경찰이 왔다고 생각한 강도들은 굴삭기를 버리고 픽업트럭으로 도주했습니다. 굴삭기까지 동원하는 대담함을 보인 강도들은 긴 쇠사슬은 준비하지 못한 탓에 결국 빈손으로 도망쳤습니다. 다칠 뻔한 가게 직원도 괜찮다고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죄 없는 가게 주인은 큰 손해를 입었습니다. 주인은 현지 언론 인터뷰에서 적어도 7만 달러의 피해가 났다고 밝혔습니다.